안녕하세요. 짱 FPV입니다. 이번에는 OpenTX 기반 조종기 펌웨어 업데이트입니다. 해당 기종은 위와 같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OpenTX로 검색합니다. OpenTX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상단 메뉴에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최신 버전이 맨 위에 있습니다. Nightly build는 개발 단계 버전이고요. 현재 최신의 2.3.1을 클릭합니다. 화면 아래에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먼저 SD카드 컨텐츠를 다운받습니다. 여기서 본인의 조종기를 선택하세요. 버전이 높은 V0022 파일을 저장합니다. SD카드 컨텐츠 파일을 압축 해제합니다. 아래 본인의 컴퓨터 운영체제에 맞는 Companion을 다운로드합니다. Yaw와 low trim을 서로 안쪽으로 잡고 동시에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조종기 아래 USB 케이블을 PC와 연결합니다. USB 드라이브와 타라니스 드라이브가 뜹니다. 타라니스 드라이브는 절대로 건드시면 안되고요. 압축 해제한 폴더로 이동합니다. 한글 음성을 넣어보겠습니다. 설명에 다운로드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지금은 기존의 SD카드에 있는 한글 음성 파일을 압축 해제한 폴더에 백업하는 작업을 합니다. 새 버전의 폴더를 비우고 기존 파일을 옮깁니다. 이제 USB 드라이브를 포맷합니다. 수정한 SD카드 컨텐츠를 전체를 복사해서 USB 드라이브에 붙여넣습니다. SD카드의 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운받은 Companion 2.3.1을 설치합니다. 공지사항이 뜨면 확인 누르시고요. 조종기 설정에서 먼저 본인의 조종기를 선택합니다. 언어는 EN, build 옵션에서 노르웨이와 루아를 체크합니다. 다음으로 모드를 선택합니다. 어플리케이션 세팅으로 들어가서 Use Flash Screen 옵션의 두 번째 걸로 선택하면 Companion에서 제공하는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종기를 켤 때 화면에 나오는 이미지입니다. 좌측 메뉴 두 번째 Read Model을 클릭합니다. 이거 안하면 기존 모델 다 사라집니다. 상단 메뉴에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운로드 펌웨어를 클릭합니다.
우측 메뉴에서 밑에서 세 번째 버튼을 클릭합니다. 펌웨어 버전을 확인하고 Write to TX를 클릭합니다. 좌측 메뉴 맨 위에 버튼을 클릭합니다. Check firmware를 체크하고 Write to TX를 클릭합니다. 모델들이 조종기에 저장되었습니다. 이제 조종기 기본 설정을 해봅니다. USB를 조종기에서 제거했습니다. 펌웨어 버전이 2.3.1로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Exit를 선택해서 빠져나갑니다.
장 FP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맨 처음 calibration을 진행합니다. 엔터 버튼을 누릅니다. 스틱을 중립에 놓고 엔터 버튼을 누릅니다. 스틱을 각 모서리로 움직입니다. 우측도 마찬가지로 각 모서리로 움직입니다. 상단의 라디오 버튼도 돌려줍니다. 엔터 버튼을 눌러 종료합니다. 스틱을 움직여 확인합니다. 각 모서리에서 화면의 작은 원이 4분의 1만 보여야 됩니다. 맞지 않으면 cali를 다시 진행합니다. Exit 버튼을 눌러 빠져나옵니다. 메뉴 버튼을 길게 눌러 라디오 setup 화면으로 갑니다. 배터리 사용 범위를 설정합니다. 엔터 버튼을 누르고 깜빡이면 휠을 돌려 바꿉니다. 다시 엔터 버튼을 눌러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배터리 부족 알람을 설정합니다. 백라이트가 켜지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밝기는 80으로 설정했습니다. Splash screen은 끄도록 할게요. RX 채널 순서는 DAER입니다. 조정 모드는 2를 선택했습니다. 이상 OpenTX 기반 조종기 펌웨어 업데이트와 기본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장 FPV였습니다.